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신차 고민 열심히 처방해드리고 있는 차량주치 김 실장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릴 소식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화물연대 파업으로 인해서 신차 탁송 관련해서도 좀 지연이 되고 있는 부분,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쌍용차들만 스마트키가 원래 두 개가 지급이 돼야 되는데 하나만 지급이 됐었거든요. 그러면서 우리가 엄청 욕했었는데, 자, 우리 현대 기아 쪽도 이제는 스마트키를 한 개만 지급하겠다라는 내용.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 원자재값 상승으로 인해서 지금 차량 제조사들이 차량의 가격을 올려야 되는데 이런 명분이 없단 말이죠. 그런 명분을 올리기 위해서 가장 좋은 건 연식 변경인데요. 자, 연식 변경되는 차량들이 새 차종이 이번에 나왔습니다. 그 차종 관련해서도 쭉 이번 소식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물연대 파업으로 인해서 탁송이 지연되고 로드 탁송으로 진행이 될 예정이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고자 합니다. 유월 칠일부터 화물연대 총파업이 안전운임제 폐지 철회 명분으로 진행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카캐리어가 이동하는 자동차 산업 전반의 파업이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발주분까지 포함해서 총 육십만 대가량이 밀려있는 상황인데 기배정분, 출고 예정, 예시 차종에 한해서는 출고 지연이 불가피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탁송 지연이 당분간 계속 지금 발생이 될 예정인데 많은 이해와 협조를 구하는 <laughs> 말씀을 제가 좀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은요, 이 차량이 아예 이동을 안 할 것이냐. 그래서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아예 멈추는 것보단 공장에서 고객이 가기 전에 중간 지점에 차량을 좀 갖다 놓는 절차들이 있는데 캐리어 탁송으로 진행하는 게 아니라 로드 탁송으로 직접 차량을 끌고 가는 걸 계획을 하고 있는데요. 그럼으로 인해서 지금 현재 그 차량들이 어떤 차량들이냐, 팰리세이드, 스타리아, 포터, 아반떼 같이 울산 공장에서 만들어지는 차량들이 칠곡 지점과 그 다음에 영남 지점으로 로드 탁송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진행된 차량들에 한해서는 현대차는 보증기간을 늘려주는 계획을 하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이제 일반 부품 관련해서는 삼 년에 육만까지 진행이 되고 있는 부분을 지금 삼 년에 육만 이천 킬로미터로 늘릴 계획이고, 그 다음에 엔진과 관련된 부품들 관련해서는 오 년에 십만인데요. 오 년에 십만 이천 킬로미터로 늘릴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내용 관련해서는 계획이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 정확하게 변동이 되는 시점에 따라서 제가 다시 한번 뉴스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같이 진행해 주시고, 쌍용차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출고되는 차량들이 스마트키가 두 개가 지급이 돼야 되는데 한 개만 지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관련해서 굉장히 쌍용차에 대한 비판과 그런 우려 같은 것들이 막 쏟아지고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문제는 현대와 기아도 스마트키를 한 개만 지급하겠다고 합니다. 일단은 셀토스의 스마트키 반도체 공급 부족으로 인해서 버튼 시동 스마트키를 한 개만 지급한다고 하는데요. 유월 구일부터 생산된 차량부터 적용한다고 합니다. 한 개를 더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냐? 나중에 가까운 기아 오토큐에 가서 한 개 더 받아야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셀토스뿐만이 아니라 캐스퍼, 아반떼, 포터 전기차까지도 스마트키를 한 개만 지급한다고 합니다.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렌터카 차량에 한해서만 오토큐 가서 키를 받으면 되는 게 아니라 블루멤버스를 꼭 가입을 해서 실차주 정보를 등록하는 것을 필수로 한다고 합니다. 지금 원자재값 상승으로 인해서 차량을 생산하는 금액이 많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지금 제조사에선 가격표가 정해져 있는 상황이어서 차량 가격을 올리는 게 굉장히 어려운데요. 이런 명분을 아주 쉽게 갖출 수 있는 게 연식 변경입니다. 이런 연식 변경들이 지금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될 거다라고 안내를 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연식 변경되는 뉴스가 지금 총 세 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쏘렌토, 그 다음에 셀토스, 그 다음에 투싼이 되겠는데요. 쏘렌토 이십삼 마이가 생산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 칠월로 예정되어 있는데 상품성 강화라는 이유를 들어서 연식 변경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차음 글라스, 아마 일열의 차음 글라스가 적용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 다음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 같은 것들을 기본화한다. 그러니까 가장 낮은 트림에서도 이런 옵션들을 넣을 수 있게 만들어 놓는다 라고 하고요. 아무래도 당연히 가격 상승이 되겠죠. 다음으로 셀토스도 연식 변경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엔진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육 터보의 칠 단 디씨티 차량을 디씨티 차량을 안 쓸 것 같고요. 팔 단 기어로 변경을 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 점 영 엠피아이 엔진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에 아이브이티의 무단 변속기로 신규 적용하겠다라고 하고 있고요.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전면과 후면을 변경할 예정이고 실내에는 크래쉬 패드와 플로어 콘솔, 그 다음에 센터 콘솔의 armrest 등을 바꿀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색상 같은 경우에는 스틸 그레이 색상과 Mars Orange 같은 것들을 미운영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판매 가격은 당연히 트림별로 옵션별로 기본화하면서 가격을 인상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이것 또한 지금 일단 칠월 말로 예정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지금 셀토스 발주 넣으셨던 분들에 관련해서는 어, 이런 것들을 좀 참고해 주시고 각 딜러분에게 소식을 전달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투싼도 지금 현재 런칭 모델로 진행이 되고 있는 중인데 이십삼 년식으로 양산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기존에 발주 넣었었던 차량들 관련해서는 컨버전이라는 걸 이제 진행을 한다고 하는데요. 컨버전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 기존에 발주 넣으신 고객들에 한해서 이십삼 마이로 변경이 되니까요. 새롭게 변경되는 옵션들을 이렇게 적용할 테니 어떤 걸로 변경을 하실지 자 정해주세요 라는 이런 절차가 있는데요. 이게 지금 칠월 삼 주차에 진행이 될 예정인데 정확하게는 뭐 칠월 십팔일에서 이십이일 사이 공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투싼 하이브리드를 포함해서 미출고된 게 지금 사만 오백 대 정도가 된다고 하니까 사만 오백 대 중에 아마 여러분들이 대다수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요거 지금 현재 컨버전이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어, 나 언제 생산이 된다고 예시를 받았었는데요. 그러면 저 이 차량 이십삼 마이로 변경을 할 수 있는 건가요? 라고 여쭤보신다면 조금 이제 의견이 분분한 상황입니다. 아직 최종적으로 결정된 상황이 아니긴 하지만 변경은 가능하지만 고객님 순번을 그대로 지켜줄지 아닐지는 아직까지는 정확하게 파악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 컨버전과 관련된 소식은 정확하게 전달이 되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소식 전달해드릴 예정이고요. 어떤 것이 변경되느냐라고 보면은 그 다음에 이제 하이브리드 상품성을 개선하기 위해서 사륜으로 진행 중이라고 하고요. 십구 인치 휠 미쉐린 타이어 옵션까지도 추가적으로 운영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자, 특히나 연식 변경 관련해서 굉장히 고객의 불만이 많은 거 저희 지금 굉장히 많이 느끼고 있는 중이고요. 실제로도 지금 많은 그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매매 계약서에 조항을 수정하면서까지 자기들이 조금 이제 유리한 쪽으로 변경을 해서 진행할 예정이라고는 하는데요. 자, 이 또한 이런 것 좀 관련된 소식들이 정확하게 좀 나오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영상에 더보기라는 버튼이 있는데 그 버튼을 딱 누르시면요, 저희 카카오톡 채팅을 들어갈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그 채팅방에 링크를 타고 들어오신 다음에 저 견적 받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저희가 바로 이제 설문 작성할 수 있는 링크를 넣어드릴 거고요. 네, 여기까지 오브뉴스 한번 진행을 해드렸는데요. 더 궁금한 소식들 같은 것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한번 파악해서 여러분들에게 소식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같이 한번 눌러주시고 여기까지 오브뉴스의 김 실장이었습니다.